If this love is over, 다시 뛰어들어 나. You always be my blue Valentine. You're getting colder and colder and colder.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간만에 돌아온 복붙 메이크업이고요. 이번에도 어떤 메이크업을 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엔믹스 설윤님의 뿌까머리 때 했던 룩을 따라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내 팬심으로 그냥 메이크업 따라하는 거니까 우리 궁금이들 예쁘게 봐주시고요. 제가 이제 그동안 복붙 메이크업 할 때 좀 화려한 약간 무대 메이크업 이런 걸 좀 많이 했었는데 저번에 이제 지젤님의 좀 데일리 메이크업을 따라하고 나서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 궁금이들이 무대 메이크업 같은 거는 따라하기도 어렵고 daily로 활용하기도 어렵다 보니까 약간 그런 daily한 메이크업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엔믹스 설윤님의 이 뿌까머리 때 했던 메이크업이 너무 예쁜데 이게 또 약간 daily로 하기에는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뿌까머리에다가 핑크색 목도리에 하얀색 떡볶이 코트까지 해서 학교 등교하는 겨울 소녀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메이크업 특징을 일단 한번 보고 가보면은 이날이 쇼음악 중심에서 무대를 했던 날이랑 같은 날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대 메이크업이랑 이 사진이랑 같이 봤는데 일단은 피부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뽀얀 느낌인데 무대를 보면은 살짝은 광감이 느껴지는 되게 피부가 좋아 보이는 느낌으로 연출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색조가 별로 강하지 않고 조금 또렷하게만 잡아서 약간 핑크 느낌으로 조금 화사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블러셔랑 립에 좀 핑크 느낌으로 약간 광감을 줘서 조금 겨울에도 약간 너무 텁텁해 보이지 않게끔 뽀용하게 표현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뿌까머리 너무 귀여워. 그래서 뿌까머리를 일단 묶고 왔는데 제가 하니까 안 귀여워요. 뿌까머리 하고 이제 카메라 켜는데 굉장히 네, 현타가 왔습니다. 메이크업 하고 나면 괜찮아지겠죠? 일단은 그러면은 메이크업 시작하면서 좀 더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일단은 렌즈는 제가 또 일본에서 사온 띠아모 젤리아 블루라는 이 컬러의 one day 렌즈를 껴줬습니다. 제가 저번에 일본 가서 이제 렌즈를 진짜 잔뜩 사왔거든요. 요즘은 그것들만 끼고 있습니다. 직경이 다 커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직경이 크고 blue인데 그레이빛 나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설윤님 사진 보니까 테두리는 좀 또렷하고 그레이 blue빛이 도는 그런 렌즈를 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이걸로 꼈습니다. 메디힐 선세럼 발라줄게요. 겨울이라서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얇게 해서 한 두 겹 정도 발라줄게요.
우리 궁금이들도 직경 큰 렌즈 찾고 있다면은 일본 여행 가실 때 돈키호테에서 잔뜩 사오세요. 근데 조금 단점이 렌즈마다 도수 나오는 게 좀 다르거든요. 아예 무도수로만 나오는 제품들도 있고 도수가 있다 하면은 보통 육까지만 나와가지고 저는 한 칠 정도 끼거든요. 근데 거의 그 정도까지 나오는 렌즈가 잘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 선세럼 한 번 더 한 겹 발라줄게요. 피부가 건조해서 스킨케어 탄탄하게 하고 왔는데도 지금 선세럼 바르니까 그냥 피부가 쫙쫙 다 빨아들이고 있어. 베이스는 제가 요즘 잘 쓴다고 했던 이 조합으로 또 써볼게요. 설윤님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좀 뽀송한데 광대 쪽에만 좀 광감이 있거든요. 블러셔를 약간 크림 블러셔나 이런 걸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일 대 일로 좀 섞어서 약간은 광감 있게 표현하는 편인데 평소보다는 조금 이제 뽀송할 수 있게 이 대 일 정도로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이제 한 면씩 바르면서 블렌딩 해줄게요. 이마 먼저 하고 그다음에는 여기 바르고 퍼프 남은 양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눈가 쪽이나 코 옆에나 이런 데를 같이 두드려줍니다. 그리고 제가 언제나 잘 쓰는 요 삐아 컨실러 사용해줄게요. 설윤님이 그 입가 쪽 이런 볼살이나 이런 데가 되게 빵빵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이런 데가 색소 침착도 좀 많이 되고 살도 많이 없는 편이라서 입가 쪽을 좀 밝혀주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평소에도 이 입가 부분은 항상 좀 밝게 밝히는 편인데 오늘은 이 설윤님의 메이크업을 위해서 전체적으로 좀 넓게 밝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좀 한 톤 더 밝혀서 좀 더 빵빵해 보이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팟 컨실러 사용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티랑 피부톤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요즘 좀 잘 쓰는 또 컨실러인데 이렇게 싱글로 컨실러가 열 가지가 있는데 제가 열 가지 다 구매했었어요. 사실은 이 윗줄은 제가 컬러 correcting을 잘 안 하는 편이라서 잘은 안 쓰는데 밑에 줄은 다섯 개 거의 다 잘 쓰거든요. 첫 번째 있는 요 피치 퍼프 요 컬러로는 다크서클 커버. 이 컨실러가 커버력은 엄청 세진 않은데 되게 촉촉하거든요. 크림 타입 파운데이션 같은 느낌이라서 피부 표현이 텁텁하지 않게 예쁘게 돼가지고 건성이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텍스처입니다. 가운데 있는 이 베이지 컬러들 적절히 써가면서 잡티들 커버를 해줄게요. 코 옆에 이런 좀 색소 침착 같은 것들도 커버를 좀 잘 해주고 여기 보면 약간 이렇게 연하게 잡티가 보이잖아요. 이런 거 정도는 커버가 잘 되는데 너무 진한 이제 점이나 좀 트러블은 커버 잘 안 되더라고요. 훨씬 깨끗하죠, 여기랑 비해서. 이런 잡티들이랑 톤 잡기 좋아요. 그리고 가장 진한 이 컬러 있잖아요. 이게 은근히 어, 괜찮더라고요. 코나 이런 데 쉐딩할 때도 그냥 이렇게 묻혀가지고 해주면 돼요. 색깔이 생각보다 굉장히 진하거든요? 근데 또 블렌딩을 해주면은 쉐딩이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피부 커버도 가능한 그런 느낌으로 됩니다. 크림 쉐딩 사용하듯이 해주시면 돼요. 설윤님이 코 끝이 되게 기시거든요? 저는 항상 코 끝에 이제 쉐딩을 해서 코를 좀 짧게 만드는 편인데 오늘은 그런 거 없이 코 끝이 길어 보이게끔 코끝 쉐딩은 안 하고 이 옆에만 잡아주겠습니다. 이런 눈썹 부분도 밀착시켜주려면 퍼프로 조금씩 두드려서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눈썹 사이는 좀 먼데 콧대는 또 좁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넓은 삼각형이 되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고정하는 겸 쉐딩 좀 더 해주고 싶으면 이 파우더 쉐딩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미 쉐딩이 되어 있으니까 진한 컬러로 하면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좀 밝은 컬러, 중간 컬러 정도만 섞어서 가볍게 코팅하는 겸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턱 부분은 그냥 이 쉐딩으로 해줄게요. 저도 얼굴이 짧은 편이긴 하지만 설윤님은 더 얼굴이 짧은 느낌이거든요. 옆에는 별로 건드리지 않고 턱 끝이랑 이 위에 이마 쪽 이런 데에만 좀 쉐딩을 해줄게요. 제가 이마가 너무 옆으로 넓어가지고 이 이마 옆부분을 쉐딩해줄게요. 캔메이크 파우더 엠아이 컬러 이걸로 파우더 처리 좀 해줄게요. 이마 부분은 앞머리를 내릴 거기 때문에 이마는 전체적으로 광을 그냥 다 잡아줍니다. 팔자 있는 이런 쪽도 좀 밝혀주고요. 브러쉬에 묻혀서 코 부분만 조금 밝혀줄게요. 설윤님은 이제 코도 완전 이렇게 빡 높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코 부분에 이렇게 좀 밝게 밝혀줍니다. 나비존 부분도 여기 앞에를 밝혀서 조금 볼륨감 있게 튀어나와 보이게 해줍니다. 쉐딩 컬러로 중간 컬러랑 진한 컬러 섞어서 애교살 그림자 먼저 잡아줄게요. 사실 설윤님은 메이크업에서 애교살을 엄청 강조하는 편이 아니시거든요. 근데 설윤님이 원래부터 애교살이 엄청 튀어나와 있는 편이라서 그냥 살짝만 잡아도 애교살이 강조가 좀 많이 되는 그런 스타일이란 말이죠. 근데 저는 애교살 일도 없는 인간입니다. 설윤님의 느낌을 따라하려면 애교살을 빵빵하게 잡아줘야 됩니다. 눈 앞머리 바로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뒤로 갈수록 풀어지게 잡아줄 건데요.
조금 크게 한 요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뒤로 갈수록 조금 커지게 요 정도까지만 잡아줍니다. 그다음에는 털어서 위로 블렌딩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뒷부분은 자연스럽게 좀 풀어지게 해주면 되고 너무 길어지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블렌딩 했을 때 이 내 눈 꼬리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조금 짧게 앞쪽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눈썹. 보통 여돌분들은 앨범마다 이미지라던가 이런 게 많이 바뀌어서 눈썹 모양을 되게 자주 바꾸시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이제 설윤님은 데뷔 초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제 비슷한 눈썹 모양을 하고 계세요. 완만하고 약간은 두꺼우면서 긴 눈썹을 하시고요. 앞쪽에서 이제 연해서 진해지는 약간 이런 눈썹을 항상 고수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얼굴이 좀 짧다 보니까 가로 길이가 넓어 보일 수 있어서 그걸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눈썹 앞쪽을 이 컬러로 좀 밝게 만들어줄게요. 조금 노란기가 많이 도는 컬러거든요. 근데 설윤님께서 이 메이크업을 봤을 때 눈썹이 살짝 노란기 도는 느낌으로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평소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노란빛이 도는 친구로 이렇게 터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조금 밝게 밝혀주고 그다음에 눈썹은 이걸로 그려줄게요. 페리페라 브로우이고 모카 토프 컬러입니다. 좀 완만하면서도 이렇게 길게 그려줍니다. 내추럴 브라운 컬러 추가로 사용해서 눈 뒤쪽을 좀 진하게 만들어줄게요. 제가 아까 눈썹이 연했다가 진해진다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이 뒤쪽을 이 컬러로 좀 더 진하게 밝아서 진해지는 느낌이고 되게 완만하면서 길고 약간은 두께감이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하겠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제가 딱 보고 이 팔레트 찰떡이겠다 하고 들고 온 게 있거든요. 어뮤즈의 꽃 팔레트 일 호 꽃 복숭아입니다. 설윤님 아이 메이크업이 색감이 엄청 강하진 않은데 핑크 코랄 느낌이 살짝 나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게 딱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일단은 눈 위에 이 컬러 깔아줍니다. 전체적으로 살짝 코랄빛 돌게 올려주면서 crease 현상 같은 거 좀 없앨 수 있게 전체적으로 좀 넓게 깔아주고요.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에도 올려주는데 아까 이 잡았던 음영이랑 닿지 않게 위쪽으로 깔아줍니다. 뒤는 음영 안 잡았으니까 뒤는 이렇게 넓게 잡아도 됩니다. 티는 거의 안 나지만 그래도 조금 더 깨끗해진 느낌? 이 코랄 컬러, 이걸로는 눈 위에다가 컬러 얹어줄게요. 눈 위에 전체적으로 컬러감 넣어주고 언더 부분은 뒤쪽만 살짝 컬러 넣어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한 컬러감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진한 컬러. 이거는 엄청 진하진 않고 살짝 붉은 느낌이 나는 컬러인데 음영 잡기 좋아요. 눈 위쪽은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쌍꺼풀 가까운 쪽에만 이렇게 음영 넣어주고요. 눈 뒤쪽은 조금 얇게 해서 길게 빼줄게요. 이 진한 컬러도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밑트임 잡아줍니다. 밑트임은 이 뒤쪽만 잡아주면 되는데 뒤쪽만 넓었다가 얇아지는 그런 느낌으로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눈 한 삼분의 일 지점에서 이렇게 시작해서 그냥 뒤쪽은 넓게 퍼지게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는 뷰러 사용해줄게요. 속눈썹은 가닥가닥한 샵 속눈썹 정석 느낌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 부분이 제일 길고 앞쪽이랑 뒤쪽은 짧은 그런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 느낌으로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속눈썹은 이걸로 붙여주겠습니다. 올리오 속눈썹이고요. 올리오가 요즘 또 뜨고 있는 속눈썹 브랜드인데 엔믹스 분들이 모델이시죠. 오늘은 설윤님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또 제가 요즘 이 올리오 속눈썹 되게 잘 쓰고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코링코에도 약간 이런 샵 속눈썹 같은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것도 좋은데 그거랑 차이점은 얘는 뿌리 부분이 좀 더 굵어서 마스카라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아이돌 속눈썹처럼 좀 더 화려한 느낌이 좋다 하는 분들은 좋아하실 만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풀이 진짜 얇거든요. 제가 써본 노글루 속눈썹 중에서는 편한 걸로는 이 올리오가 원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또 잘 쓰고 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게 단점. 근데 확실히 그만큼 퀄리티는 좋은 것 같아요. 양쪽 다 일곱 개씩 붙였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에뛰드 컬픽스 블랙 컬러로 쫑쫑 모아줍니다. 이미 이 친구가 살짝 두께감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두껍게는 안 하고 이 떨어진 애들만 좀 모아서 정리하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마스카라로 정리해주면 되고요. 지금 보면 높이가 좀 제각각이잖아요. 이거를 불고데기로 잡아줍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는 중간 부분을 위주로 좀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 속눈썹의 장점 하나 더! 불고데기가 엄청 잘 먹어요. 보통 불고데기로 아무리 해도 처진 게 안 올라가고 막 이런 애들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잘 먹어요. 그리고 여기는 반대로 여기가 너무 올라갔어요. 불고데기로 이렇게 낮춰줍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은 올려줘요, 좀.
이런 식으로 속눈썹 높이 조절을 조금 해주면 자연스럽게 좀 더 퀄리티가 있어집니다. 아이라인은 이걸로 그려줄게요. 일단은 점막 채워주고, 제가 설윤님 메이크업 할 때 항상 제가 평소 그리는 아이라인보다 조금 두껍게 그렸거든요. 설윤님이 아이라인을 조금은 두껍게 잡으시는 편이셔서 오늘도 살짝은 두껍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눈꼬리는 눈꼬리 따라서 내려갔다가 살짝 옆으로 가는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이제 살짝만 두껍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한 줄 더 한다는 느낌으로 얇게 잡아줍니다. 이 끝부분만 무거운 느낌이 들게 이 밑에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 사용해줄게요. 투쿨포스쿨의 트임 라이너 이 호 퍼지 컬러입니다. 이걸로 아까 얘기했던 이 밑트임 부분 있잖아요. 이 밑트임 부분을 좀 더 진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모양은 아까처럼 이 눈 한 삼분의 일 지점에서 시작해서 뒤로 퍼지게끔 해주면 되는데 아이라인 끝까지는 아니고 한 중간 정도까지만 채워주면 돼요. 여기서 시작해서 조금 트이게 한 다음에 좀 퍼지게 이렇게 채워줍니다. 뒤에 있는 브러쉬로 블렌딩. 그리고 이제 쌍꺼풀이 저는 이렇게 완전 아웃라인인데 설윤님은 인아웃 라인이라서 여기를 잡아주겠습니다. 쌍꺼풀이 인아웃 라인처럼 보일 수 있게 이 눈 앞쪽에다가 이거를 칠해서 인아웃 라인처럼 보이게 잡아줍니다. 삐아의 싱글 섀도우 하나만 쓸게요. 모태 분위기 컬러입니다. 눈 앞에 잡았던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한 번 더 위에 살짝 터치해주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잡히게. 눈 뒤트임 부분 밑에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풀어지게 음영 살짝만 잡아줍니다. 애교살 뒷부분을 채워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만 더 묻혀서 애교살 그림자도 앞부분만 살짝 더 잡아줍니다. 아까 이 팔레트로 돌아와서 여기 있는 글리터 눈두덩이 위쪽에 쫑쫑쫑 올려주고 그냥 약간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드는 정도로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살짝만 묻혀서 애교살 여기 앞쪽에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블러셔. 블러셔는 초반에 말했던 것처럼 광감이 살짝 느껴진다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광감이 있는 크림 블러셔를 사용을 할 겁니다. 비디비치의 크림 블러셔 팔 호 보타닉 피치입니다. 앞볼 위주로 발라주는데 코보다는 높게 해서 약간 이렇게 가로로 들어간 느낌? 겨울 소녀가 이렇게 추워서 홍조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네이밍 블러셔 치피 컬러이고요. 광감이 여기만 이렇게 광대에 돌면 되는데 앞에까지 돌면 안 예쁘기 때문에 여기 앞부분은 이걸로 채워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뽀송해 보이는데 빛을 받으면 이렇게 살짝 광감이 도는 이런 느낌? 마지막으로는 립 이더앤 틴트 일 호 가지고 왔고요. 이걸로 일단 베이스 깔아줍니다. 설윤님의 입술은 아이 메이크업이랑 블러셔보단 살짝 채도감이 있는 느낌이거든요. 코랄인데 약간은 밝은 느낌? 그래서 이거 하고 포인트 컬러 살짝 올려주면 비슷할 것 같아요. 설윤님이 윗입술보다는 아랫입술이 훨씬 통통한 느낌이 있어서 아랫입술을 통통하게 만들어줍니다. 윗입술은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해주고 아랫입술은 통통하게. 얼터너티브 카라멜 글레이즈 솔티드 핑크 컬러입니다. 이 컬러 살짝 올려줍니다. 그리고 설윤님이 아랫입술이 굉장히 통통해서 항상 아랫입술이 그림자가 져있기 때문에 쉐딩으로다가 이 아랫입술을 잡아줘야 돼요. 이게 설윤님 입술의 킥이랄까? 위에 입술에는 인중 쪽에만 그냥 가볍게. 제가 요즘 좋아하는 캔메이크 하이라이터 이 번 컬러. 콧대에 살짝 위쪽에다가 이렇게 올려주고 코 끝부분은 제가 평소에 찍는 것보다 약간 밑에다가 눈 앞머리에도 가볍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저는 이 앞머리만 좀 다시 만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슝! 네, 그래서 이렇게 머리까지 진짜 끝냈고 옷까지 갈아입고 왔습니다. 옷은 좀 비슷한 걸로 목도리랑 겉옷까지 준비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설윤님 메이크업 한번 복붙해봤고요. 오늘 메이크업은 다른 복붙 메이크업처럼 막 무대 메이크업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순한 강아지상 만드는 느낌으로 따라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우리 궁금이들 보고 싶은 복붙 메이크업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봐요. 안녕!
If this love is over, 다시 뛰어들어 나. You always be my blue winter. You're getting colder and colder and colder.